안녕하십니까. 저는 쩌페이팅이라고 합니다. 올해 23살입니다. 중국에서 왔습니다. 대학교 본과 졸업생입니다. 대학교 다닐 때 학원에서 초등학교 교사직 인턴을 한 적이 있습니다. 그동안 경험을 많이 쌓았습니다. 대학교 졸업 후 중국민생은행에서 취직하게 됐습니다. 영어는 이미 대학 4급을 따고 듣기, 말하기, 읽기, 쓰기 능력이 다 괜찮습니다. 한국어 공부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지금은 간단한 교류를 할 줄 압니다. 저는 외향성 성격입니다. 모든 일에도 진지하고 성실합니다. 회사에 들어갈 수 있다면 감사하겠습니다. 열심히 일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